안녕하세요. 오늘은 뭔가 요즘 핀터레스트에서 보일 것 같은 느좋 패션템들을 한번 모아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가성비도 잡으면서 퀄리티도 좋은 그런 제품들 위주로 가지고 와봤으니까 한번 재밌게 봐주세요. 처음으로 가져온 제품은 요 레더리의 레더 자켓입니다. 올 가을쯤부터 계속 워싱된 느낌의 가죽 점퍼를 가지고 싶었는데 딱 레더리에 이렇게 예쁜 제품이 있길래 select을 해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곳곳에 워싱이 들어가 있어요. 사실 보통 레더 자켓 같은 거는 인조 가죽을 사게 되면 약간 조금 산티가 나 보이는 그런 제품들도 있는데 이 제품은 워싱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확실히 좀 그런 비닐 같은 느낌이 안 나더라고요. 그리고 핏도 딱 요새 핀터레스트에서 많이 보이는 원피스랑 입어도 예쁘고 그냥 캐주얼하게 여기저기 매치하기도 좋은 그런 제품이라서 완전 마음에 들어서 이렇게 가지고 와봤어요. 저는 M 사이즈를 선택했는데 사실 이렇게 딱 제 체격 정도의 분들이 입었을 때 정말 낙낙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정도의 넉넉한 핏입니다. 지금 요것만 입기에는 사실 좀 추울 것 같고 환절기에 딱 걸치기 좋은 그런 두께인 것 같아요. 소매에도 버클이 두 개가 달려있어서 원하는 만큼 이렇게 소매도 조절을 해줄 수가 있고 보시면 이 뒤쪽에도 이렇게 레더리 택이 박혀있어서 심심하지 않더라고요. 안주머니까지 달려있어서 이 정도 가격대에 살 수 있는 레더 자켓 중에서는 진짜 잘 만들어진 그런 자켓인 것 같아요. 후기를 봐도 후기도 다 너무 좋고 그리고 요새 인쇼에서 가죽 자켓 하나 사려고 해도 거의 진짜 십만 원대인 제품들이 많은데 자켓 찾고 계셨던 분들은 레더리 제품 진짜 추천드릴게요. 그 다음은 핀터레스트 레더 자켓 코디하면 제일 많이 생각나는 게 뭔가 샤랄라한 그런 원피스나 스커트랑 같이 매치한 그런 이미지들이 저는 많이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해본 게 바로 요 캉캉 스커트입니다. 에잇세컨즈에서 구매를 했고 이번에 에잇세컨즈에서 그 수스님이랑 콜라보를 해가지고 여러 가지 의류 제품들이 나온 것 같은데 착용하신 제품들이 에잇세컨즈에서 나온 제품들 중에서도 좀 핀터레스트 느낌이 많이 들어간 그런 옷들이 많더라고요. 저는 그 중에서도 피팅하신 사진을 봤을 때 이 치마가 너무 예쁜 것 같아서 이 치마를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거는 사이즈는 프리이고 위쪽은 살짝 고무 밴딩 형태로 되어 있는데 제가 캉캉 스커트를 볼 때 제일 중요했던 게 이 프릴이거든요. 이게 뭔가 너무 그 추리닝 같은 느낌의 프릴로 되어 있으면 전 사실 일상에서 많이 못 입을 것 같았는데 뭔가 추리닝 같은 느낌이라기보다는 이렇게 일반 면 소재로 되어 있는 그런 느낌의 치마 단으로 되어 있고 실제로 입어봤을 때도 되게 풍성해서 핏이 너무너무 예뻤습니다. 레더 자켓 이렇게 낙낙하게 입어주고 이거 살짝 밑에 보이게 이렇게 탁 코디를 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이렇게 구매를 해봤는데 실제로 착용해봤을 때 핏도 너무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더 좋았던 거는 이런 식으로 안에 속바지가 달려있는데 속바지도 그냥 일반 널널한 속바지가 아니라 여기 이렇게 고무 밴딩이 달려있는 속바지라서 이런 치마 입었을 때 사실 비침도 신경 쓰이고 너무 짧다 보니까 속바지도 잘 챙겨줘야 하는데 이거는 짱짱 고무 밴딩 속바지까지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 다음 이 치마랑 매치를 하려고 픽한 바로 이 레더리의 럭비 티셔츠입니다. 요거는 사실 제가 카라 있는 옷들이 원래 그렇게 막 잘 어울리는 편은 아니라서 요거를 고민을 했었는데 요즘 아이돌 분들이 이런 럭비 티셔츠를 진짜 많이 입으시더라고요. 근데 또 이 럭비 티셔츠가 좀 캐주얼하면서도 살짝 귀여운 느낌으로 입기 너무 좋은 그런 느낌인데다가 이 배색도 그레이, 네이비, 블루 이렇게 되어 있어서 진짜 여기저기 매치하기 딱 너무 좋은 그런 배색으로 티셔츠가 딱 나와 있길래 이거를 바로 select을 해봤어요. 이게 이렇게 그레이 배색이 들어가 있는데 이게 은근 아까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그 레더 자켓이랑도 되게 잘 어울릴 만한 그런 색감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요거랑 아까 그 에잇세컨즈 스커트랑 레더 자켓이랑 딱 같이 입어주면 완전 느좋 스타일일 것 같아서 바로 이렇게 같이 매치를 해볼 예정입니다. 너무 마음에 들고 요거는 진짜 꼭 이런 스커트가 아니라 데님이랑 입어줘도 너무 예쁠 만한 그런 티셔츠인 것 같아요. 뭔가 핀터레스트 바이브의 정석 같은 그런 느낌. 기장은 되게 긴, 넉넉하게 긴 편이라서 저처럼 키 작으신 분들은 엉덩이까지 다들 오실 길이고 팔도 되게 넉넉하게 길어서 요새는 사실 팔을 딱 맞게 입는 것보다는 좀 여유롭게 입는 게 예쁘니까 이런 기장이나 사이즈도 아주 딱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이 안경인데요. 안경도 모카무스가 유행하면서 전에는 약간 블랙 뿔테가 유행이었으면 요새는 또 이런 브라운테의 안경이 핫한 것 같더라고요. 이제 쿨톤 컬러를 좋아하기도 하고 좀 웜한 컬러가 저한테 잘 안 받는다고 생각해서 브라운 안경을 쉽게 도전을 못 해봤었는데 구경하다가 마침 딱 이 안경이 저렴하기도 하고 컬러 모양도 너무 심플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딱 구매를 해봤는데 이런 느낌으로 썼을 때 누구나 사실 잘 어울릴 만한 그런 무난한 태더라고요. 저는 이거를 사실 온라인에서 보고 구매를 한 거여가지고 사이즈가 조금 걱정이 됐었는데 이 사이즈는 내가 기존에 갖고 있는 그 안경의 실측을 인터넷에서 한번 잘 찾아보시고 그거랑 좀 비교를 해서 구매를 하시면은 온라인으로도 안경 구매하는 거를 그래도 성공 확률이 조금 높아지시는 것 같아요. 컬러감도 이런 식으로 어둡게 물 빠진 느낌의 브라운이라서 아까 저 레더 자켓이랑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고 일단 가격대가 너무 합리적이게 이만 원대니까 솔직히 그냥 속는 셈 치고 한번 도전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구성도 이렇게 안경집이랑 이런 안경 닦기랑 같이 와가지고 포장도 깔끔하게 되어서 오고 브랜드 제품 치고 가격도 저렴하고 핏도 저는 너무 마음에 들어서 가끔 패션 안경으로 착용해주기 딱 좋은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짠! 티셔츠는 헬레네파리스 제품인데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까마귀인 제가 좋아할 만한 이런 큐빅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긴팔 티셔츠예요.
이렇게 뭔가 빈티지한 무드의 레터링이랑 큐빅이 들어가 있어서 살짝 와이투케이 느낌을 내주기 좋은 그런 티셔츠입니다. 제가 헬레네 파리스 티는 이전부터 되게 많이 입어봤는데 여기 티셔츠들이 저렴하면서 핏은 정말 예쁘거든요. 근데 또 이 제품도 할인가로 한 삼만 원이면 구매를 할 수 있기도 하고 소재 자체도 찰랑찰랑하면서 쫀쫀한 그런 느낌이라서 편하게 입기도 너무 좋고 소매 길이도 딱 길어가지고 살짝 이것도 느좋 스타일로 입어주기 좋은 그런 티셔츠입니다. 길이도 요즘 사실 크롭 기장으로 나오는 옷들도 많은데 크롭도 물론 예쁘지만 그런 게 좀 부담스러우셨던 분들도 진짜 부담스럽지 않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여유롭고 넉넉한 길이의 티셔츠라 올 봄 환절기 때 이너로 살짝 포인트 되게 입어주기 좋은 그런 티셔츠로 강추합니다. 또 블랙 제품인데요. 핏이 되게 낙낙한 느낌의 벌룬 팬츠예요. 제가 지그재그에서 구매를 했는데 이게 낙낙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사긴 했지만 되게 낙낙하고 되게 길더라고요. 근데 요즘은 이렇게 너무 딱 달라붙는 부츠컷 팬츠보다는 이렇게 넉넉한 팬츠가 좀 더 예쁜 것 같아서 이 제품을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그냥 블랙 벌룬 팬츠가 아니고 이런 식으로 별 스터드가 박혀있고 주머니 디테일도 완전 귀엽거든요. 이렇게 별, 별이랑 스터드가 이렇게 박혀있습니다. 주머니 모양도 그냥 평범하지 않고 이렇게 이렇게만 보셔도 아시겠죠? 진짜 커요, 바지가. 그래서 저보다 체구가 작으시면 솔직히 진짜 입기 힘드실 것 같고 저도 거의 바닥에 질질 끌면서 입은, 입었던 그런 바지입니다. 제가 이미 한 번 입고 세탁을 했는데 검정색이라서 어쩔 수 없는 거긴 하지만 먼지가 너무 잘 붙어서 너무 잘 붙어서 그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편하게 막 입어줄 그런 바지로는 완전 괜찮습니다. 제 키를 기준으로 바닥에 당연히 끌려서 저는 뒤에를 핀으로 고정을 해주고 입었고요. 좀 굽이 높은 신발을 신으면 아슬아슬하게 끌리는 그런 정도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그 헬레네 파리스 티셔츠랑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더라고요. 완전 추천. 그 다음은 이제 제가 입고 있는 니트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요것도 헬레네 파리스 제품이에요. 근데 요거는 뭔가 이렇게 보면은 되게 평범해 보이는데 뒤쪽에 보면 이런 식으로 좀 데미지 디테일이 있거든요. 그냥 딱 이렇게만 보면 뭔가 너무 여성스러운 그런 니트 같은데 이런 디테일이 있어가지고 좀 더 빈티지한 무드로 연출하기도 좋고 그리고 팔 부분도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길어요. 헬레네 파리스 제품들이 다 기장이 길어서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단추 디테일도 있고 또 그렇게 심하게 깊지 않은 브이넥이라서 저는 지금 안에 top을 받쳐 입긴 했지만 그냥 이거 단독으로 입어줘도 그렇게 크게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니트입니다. 요거는 컬러도 너무 예쁘고 제가 이거 입고 갔는데 수지 Yes or Maybe인가? 거기서 입어서 되게 핫했던 그런 분홍색 니트 아시죠? 약간 그런 니트 같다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거 듣고 뭔가 더 마음에 들게 된 그런 니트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핏도 진짜 예뻐요. 허리 쪽으로 내려갈수록 뭔가 몸이랑 딱 붙어서 체형도 슬림해 보이는 그런 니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신축성이 좋은 재질이라서 슬림핏으로 나온 니트치고 그렇게까지 딱 붙는 느낌이 아니라서 너무 달라붙는 옷이 부담스럽다 싶으신 분들도 이거 한번 착용해보시면 진짜 핏 너무 예뻐서 진짜 손 잘 가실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진짜 예쁜 제품인데 바로 이 레더리의 트위드 자켓입니다. 레더리가 이너도 잘하지만 아우터 진짜 맛집인 것 같더라고요. 근데 마침 이번 시즌 신상으로 나온 이 트위드 자켓이 너무 예뻐서 바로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와봤고, 이렇게 보면은 그냥 일반 트위드 자켓 같은데 이런 식으로 좀 특이한 은색 고리 디테일이 달려있어서 그냥 트위드 자켓을 입어도 뭔가 너무 포멀하지 않은 느낌으로 입을 수 있겠더라고요. 이런 트위드 자켓 도전해보고 싶었는데 너무 직장인 언니 같은 느낌이다. 그런 분들도 좀 부담스럽지 않게 걸칠 만한 그런 캐주얼한 트위드 자켓인 것 같아요. 심지어 소매에는 이런 프린지 디테일이 달려있어서 이것도 너무 예쁘고, 요새 약간 자켓에 이런 프린지 디테일이 달려있는 게 유행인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는 밑단까지 들어가 있는 거는 살짝 지저분해 보이는 느낌인 것 같아서 그렇게 선호하진 않았는데 이렇게 적당하게 딱 소매 부분에만 들어가 있는 것도 너무 마음에 들었고, 두께가 그렇게 두껍지 않아서 지금 시즌에 입기는 무리이고 간절기 시즌에 입기 딱 좋은 그런 제품이에요. 트위드 자체도 살짝 부클 소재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것도 너무 예뻤습니다. 컬러는 화이트랑 블랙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저는 블랙이 그냥 여기저기 코디하기 훨씬 예쁠 것 같아서 블랙을 선택해봤고, 아까 그 헬레네파리스 큐빅 티셔츠랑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것도 가격이 십만 원대라서 사실 요즘 웬만한 인쇼 가격대랑 그렇게 크게 차이가 없기 때문에 한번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세일할 때 한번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 가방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사실 제가 가방은 진짜 확고한 취향이 있어요. 저는 미니백을 좋아하는 편인데 가끔 이제 짐을 많이 들고 다닐 일이 생기기도 하고 좀 여행을 가거나 할 때 들고 다닐 만한 그런 가방이 아예 없더라고요. 보부상을 위한 가방 두 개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우선 약간 세미 보부상 하시는 분들은 이 레더리의 나일론 숄더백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나일론 소재로 되어 있는 이런 스퀘어 모양의 백이고 옆통이 보시다시피 진짜 이 제 손 크기만하게 좀 넓은 편이라서 수납이 진짜 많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밑창이 되게 넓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무너지는 그런 느낌이 아니고 되게 튼튼해요. 나일론 소재니까 그렇게 막 오염에 엄청 취약하고 막 조심해야 되는 그런 소재는 아니라서 바닥에 막 내려놔도 상관은 없는데 이런 식으로 밑에 이렇게 찡 있어가지고 바닥에 이렇게 딱 닿았을 때 오염도 덜할 것 같더라고요. 이 가방은 십만 원도 안 하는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안주머니 두 개나 달려있고 양옆에 주머니 달려있고 밑창 완전 튼튼하고 이 앞에도 주머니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심지어 이렇게 길게 멜 수 있는 이런 숄더백끈도 같이 옵니다. 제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이런 가방은 이렇게 크로스백으로 매는 것보다는 이렇게 숄더백으로 드는 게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서 이렇게 숄더백으로 메고 다녀줄 것 같은데 이 가격대에 이런 보부상백이다? 이건 진짜 안 살 이유가 없는 그런 느낌이라서 이렇게 바로 보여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와봤어요. 그리고 이 부분은 나일론 소재로 되어 있는데 또 이 부분은 약간 가죽 같은 느낌으로 되어 있어서 나일론 백치고 너무 가벼운 그런 느낌이 아니라서 생각보다 여기저기 매주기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아시겠지만 이런 가방에 키링은 하나씩은 꼭 이렇게 저는 필수로 달아주는 편이라 홍콩에서 사온 이 귀여운 토끼를 달아줬습니다. 사실 키링이 많으면 더 귀여울 것 같긴 한데 저는 우선은 이렇게 이 하나만 달아줬어요. 이거는 블랙, 실버, 핑크 이렇게 있는데 저는 뭔가 이런 실버 컬러가 좀 여기저기 매치하기 좋지 않을까 싶어서 이 컬러로 골라봤습니다. 데일리로 여기저기 매기 좋은 그런 가방으로 추천드립니다. 요다음 보부상백은 나는 세미 보부상 아니다, 나는 진짜 리얼 찐 보부상이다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가방인데요. 헬레네 파리스의 big shoulder bag입니다. 제가 갑자기 나일론에 꽂혔는지 뭔가 지금 보여드린 가방 두 개 다 나일론 소재인데 이거는 아까 제가 소개해드린 그 레더리 백보다 훨씬 더 큰 크기의 그런 big shoulder bag이에요. 이렇게 어깨에 딱 매도 넉넉하게 남는 그런 느낌의 큰 손잡이가 달려있고 이런 일반 나일론 숄더백들보다 이런 디테일이 많이 달려있다 보니까 심심하지 않고 뭔가 이렇게 큰 숄더백 사실 잘못 매면 뭔가 진짜 시장 가는 사람 같은데 이거는 워낙에 디테일이 여러 개 달려있고 이런 식으로 어깨 끈이나 이런 스트랩들이 가죽 재질로 되어 있다 보니까 그렇게 뭔가 시장 가는 느낌이 안 나고 오히려 좀 힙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 가방은 밑창이 좀 흐물흐물한 편이긴 한데 유연하다 보니까 가방에 많이 들어가서 여행 갈 때 진짜 짐 때려넣고 가기 좋은 그런 가방입니다. 이런 식으로 키링을 달아주면 훨씬 예쁜 것 같아서 이렇게 피 키링이랑 이런 식으로 좀 블랙 키링을 달아줬어요. 이 가방도 가격이 십만 원도 안 하는데 안쪽에 포켓도 두 개나 들어있고 디테일이 생각보다 진짜 많은 가방이라서 가성비가 너무 좋은 것 같더라고요. 심지어 이런 숄더백들이 이렇게 여미는 게 없으면 이렇게 와장창 다 흘러서 좀 곤란한 경우도 많은데 당연히 똑딱이까지 달려있어가지고 알차게 넣고 다닐 수 있는 그런 가방인 것 같습니다. 이 나일론 말고는 스웨이드 재질로도 있더라고요. 뭐 스웨이드로 블랙이랑 카멜 컬러 이렇게 있는데 이 블랙 나일론이 뭔가 오염에도 강하고 들고 다니기 편할 것 같아서 이 컬러로 골라봤고 이 가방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다른 컬러들도 한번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모양 자체도 일반적인 숄더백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살짝 뭔가 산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여기가 살짝 무너지는 게 이거 자체로도 뭔가 흐물흐물한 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내가 진짜 이 구역의 찐 보부상이다 하시는 분들은 이 가방 진짜 추천합니다.
그리고 제가 진짜 뭔가 나일론 같은 저런 재질에 꽂혔는지 최근에 많이 들고 다녔던 이 가방도 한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왔는데 이 제품은 자라 제품이에요. 이번에 자라 세일 때 득템한 그런 가방인데 이런 식으로 셔링이 잡혀있는 그런 가방이고 보시면은 제가 지금 키링을 달아놓긴 했는데 이 번개 모양의 미니 키링은 원래 이 가방이랑 같이 달려서 오더라고요. 이 끈 부분은 이렇게 뭔가 되게 약한 끈으로 되어 있어서 사실 막 엄청 가방이 튼튼한 느낌은 아닌데 가방이 우선 너무 귀엽잖아요. 나름 이 밑통이 있는 그런 가방이다 보니까 수납이 생각보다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새 진짜 정말 잘 들고 다니는 가방이고 뭐 별다른 디테일이 사실 크게 없지만 이거 하나만 들어도 좀 귀여워가지고 진짜 잘 들고 다니는 가방이라서 좀 빠르게 득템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모아본 느좋템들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 마음에 드는 제품 하나라도 있으셨길 바라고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